<laughs> 두 분이 연기예술과 스승과 제자로 연을 맺으셨잖아요. 네, 저도 사실 연기예술학과 십이 기 후배인데요. 왠지 선배님은 저와 달리 약간 엘리트 같은 학교 생활 하셨을 것 같은데 선배님은 학창 시절에 어떤 학생이었는지 궁금합니다.
아, 저요? 저는 사실 한 삼 학년 정도까지는 거의 학교에 살다시피 되게 열심히 했어요. 근데 뭐 학기중 공연도 되게 많았고 방중 공연도 많았고 그래서 그런 공연에 다 감사하게도 참여를 할 수가 있어서 작품 열심히 했고 또 욕심도 많아서 <laughs> 저는 학생회 활동, 뭐 총학생회 선거운동, 학교 축제, 학교 체육대회 다 참여를 하면서 열심히 놀고 열심히 네, 공부하고 했습니다.
음, 그래, 열심히 했지.
저희 선생님이 또 대학생은 연기, 공연을 많이 해야 한다라는 목표가 있으시기 때문에 저희 더 열심히 했습니다.
음.
교수님께서는 이제 민채 선배님의 지도 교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민채 선배님은 학창 시절 때 어떤 학생이셨는지 궁금합니다.
뭐 본인이 얘기했지만 상당히 열심히 한 학생입니다. 왜냐하면 총장님 하명을 받아가지고 연기예술학과가 이천십이 년도 개설된데 우리 또 우리 총장님 뵈니까 학교에 대한 열정과 사랑이 대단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총장님 밑에서 우리가 열심히 하면 좋은 학교가 되겠구나 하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서 상당히 열심히들 했어요. 또 내 목표가 연기사관학교를 만들겠다는 게 내 목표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일 학년 때부터 워크숍을 쭉 합니다. 우리 민채양을 끝까지 참여해서 어, 번번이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여한 사람이에요.
지도 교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정도면 정말 대단한 학생이셨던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laughs>
맞아요. 그럼 반대로 선배님께서 기억하시는 교수님이 어떤 모습인지 전 정말 궁금한데요. 교수님께서 이 카리스마 넘치는 이미지를 가지고 계시다 보니까 저라면 조금 무서웠을 것 같아요. <laughs> 선배님은 어떠셨나요?
어떤 프로그램에서 교수님이 비행기 이동 중에 대본을 보시던 장면이 화제가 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보시던 대본이 사실 저희 학교 학생 공연 대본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되게 감동했고 열심히 해야겠다고 마음 다잡고 이랬었는데 무섭지 않았냐고 네. 말씀해 주셨는데 <laughs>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선생님이 뭐 교땡 치킨이라든지 <laughs> 복정동에 맛있는 족발집이라든지 이런 거 아낌없이 저희한테 야식도 막 사주시면서 같이 저희랑 학교에서 밥도 식사도 많이 하시고 정말 마음 따뜻한 제가 진짜 존경하는 선생님이셨습니다.
음. 음.
이제 교수님의 특별한 수업 방식이 있을까요?
워크샵 중심의 수업 방식이에요. 일 학년부터 워크샵. 연기의 모든 기본은 사 학년 동안에 확실히 다지고 나가자. 그래서 우리 학생들 발표에는 하면 외부 사람들이 와서 봐도 대사 정확해. 정확하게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또 열심히들 하고 있었고, 어, 재밌게들. 예. 또 하다 보면 어차피 밤 넘어가니까 저녁들 모이니까 밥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좀 돈 좀 버니까 내가. <laughs> 그거 즐겁, 그게 즐거워. 그래서 즐거운 기분 가운데서 우리는 늘 워크샵을 해.
음.
예.
이제 곧 수시 원서 접수 기간이라 가천대학교 연기예술학과에 오고 싶어하는 많은 학생들이 지금 지원을 앞두고 있거든요. 입시생들의 마음을 더 불태울 수 있는 가천대학교 연기예술학과에 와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연기예술학과라고 붙은 학과는 우리밖에 없을 거예요. 물론 이제 연출도 전공도 있어요. 연출 전공도 있는데 집중적으로 연기를 집중적으로 훈련시키겠다는 얘기예요. 그 이론 가지고 되는 게 아니다. 그 이론을 실체화시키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훈련을 해야 된다. 수업 시간에 나와서 하는 게 아니라 한 작품을 정해가지고 수업 끝난 후에 두 달 반을 매일 저녁 나와서 연습하는 거예요. 이런 수업은 아마 다른 데 없을 거예요. 작품 하나 가지고 일 학기 동안 쭉 연습해가지고 기말에 발표를 하는 거예요. 일반 극단의 전문 배우들도 보통 한 달, 한 달 반 연습한다면, 물론 작품은 시현 작품이 아니에요. 전부 고전들, 명작들 이걸 가지고 하기 때문에 학교 때 체험을 안 해보면 사회 나와서 잘 체험하기 힘든 작품들을 우리가 다루고 있다고. 연기의 기본을 다 다지고 나가는 거예요. 졸업할 때까지 보통 칠, 팔 회 연, 공연 경험을 갖자.
민채 배우님도 가천대 연기예술과만의 강점.
일단 선생님이 계시고 <laughs> 네, 선생님께 연기를 배울 수 있는 기회는 가천대 학교뿐이고, 그리고 정말 공연도 많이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내가 특히 이제 우리 학생들한테 강하게 말이라 언어.
음.
연기 시작은 말서부터 시작한다는 말이에요. 배우들은 우리나라 표준어를 제대로 구사할 수 있는 기본적인 책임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거기에 내가 역점을 둔다고. 그리고 우리 학생들의 대사는 어디 가든지 다 전달이 돼. 그게 기본이에요. 근데 요즘은 더군다나 말이 짧아져, 전부 짧아졌다는 말이야. 그때도 쓰는 용어들이. 근데 그걸 가지고 무대에서 이런 고전 같은 거 하게 되면 전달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기본을 다지고 그 바탕에서 확실히 몸에 익힌 다음에 그다음부터 나가서 자유자재로 자기가 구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이런 건 가천대에서만 배울 수 있다는 점. <laughs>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공연을 하는 과이다 보니까 공연하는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선생님과 했던 공연들도 있지만 스프링 어웨이크닝이라고 뮤지컬 공연을 한번 했었어요, 저희가. <laughs> 네. 근데 거기가 가득 차고 앞에 요가 매트까지 깔아서 관객을 맞았던 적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막 어, 너무 그때가 되게 뜨거웠고 저희가 막 새벽까지 연습을 하면서도 되게 재밌었던 그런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저는 지금 여기 요정 역할 아래에
전원 참가예요.
음.
그러니까 한 배역이 따, 트리플 더블 다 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
졸업 후에 어떤 과정을 쌓으셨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지금의 김민채까지 되기의 과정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과정이 제가 이제 졸업을 한 지가 한 칠 년 정도 됐고 그간에 이제 제대로 사회에 나와서 연기를 시작했는데요.
음.
대학교를 졸업하고 운이 좋게도 선생님과 함께 사랑해요 당신이라는 공연을 올릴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작품 하면서 대학로에서 뭐 자메이카 헬스클럽, 운빨로맨스 이렇게 상업 연극들도 계속 임하고 있었고 광고를 만나게 됐어요.
음, 그래.
그래서 광고 에이전시를 열심히 돌아다녔고 좀 운이 좋아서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한 오십여 개 정도 <laughs> 그런 식으로 계속 계속 어, 촬영, 카메라 앞에 설 수 있는 기회들이 계속 있었어요.
음. 그럼.
응. 그래서 카메라 앞에 서니까 계속 이 일을 계속 하고 싶고 어, 난 모델이 아니니까 다시 배우의 길로 좀 더 가야 하는데 라는 욕구가 있었고, 그러면서 이제 뭐 단편 영화라든지 작은 역할이어도 단역으로 출연을 한다든지 어디 학교 학생 영화라든지 이런 것들 참여하면서 계속 배우의 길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고, 그러다 보니 올해 이제 개봉을 하는 차박이랑 미유까지 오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활동을 하셔왔는데 이제 그렇게 꾸준히 활동을 하실 수 있는 건강 비결이나.
다른 비결은 없고 이게 내 생명이니까. 어, 이게 끝나면 끝나는 거니까. 그러니까 어, 그다음에 이제 우리 작업이라는 것은 늘 우리 학생들한테 얘기지만 완성이 없다. 항상 완성을 위해서 도전하고 나가는 거지. 그만큼 잘하는 사람이 있었지만 결국 끝은 아니다 이게. 그다음에 항상 새로운 거에 대한 도전이다. 그러면 새로운 작품, 새로운 역할 창조하는데 도전한다. 이게 얼마나 신나는 작업이냐 이거예요. 했던 것 또 해먹고 또 해먹고 이런 건 아니다 이거예요. 그게 바로 배우의 생명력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건강이 따라가야 되겠지만, 암기력이나 건강이 따라가야 되겠지만, 그런 훈련을 스스로 하고 자기 건강을 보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그러면 얼마든지 작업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왜? 우린 정년이 없거든.
네, 교수님께서 명언으로도 유명하시지만 이제 수많은 짤을 만들어내신 또 짤 부자로 유명하신데요. 요즘 가장 유명한 짤이 있어요. 영화 덕구의 한 장면인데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헤어지면 이 사진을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으로 <laughs> 많이 하거든요.
어.
이 사진에 대해 알고 계셨나요?
그래?
너 나랑 헤어지고 괜찮냐고.
아.
<laughs>
좋은 영화였어요. 근데 이건 뭐 그런 내용하고는 전혀 다른 얘기고.
그쵸, 그쵸, 그쵸.
어, 음, 예. 손주 둘을 이제 남매를 키우고 다니는데 어, 입양을 시키면서 이제 한 얘기가 이거야.
음.
상당히 눈물겨운 영화였어요.
선배님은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앞으로 이제 차박을 시작으로 다양한 작품 그리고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욕망이 활활 타오르고 <laughs> 있어서 항상 열심히 하려는 계획이 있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당연한 소리이겠지만 연기를 잘하는 배우로 기억이 되고 싶어요.
그럼, 예.
인터뷰에 진심으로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수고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드라마 한 편 한번 금년 말까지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드라마?
개소리라는 드라마인데.